워너원이 데뷔하는 상징적인 무대의 성과를 극대화했다는 점이 심사위원단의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자, 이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축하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재중님, 그리고 박대민 심사위원님. 자, 우리 워너원은 여기 가운데, 예, 저희가 인터뷰는 수상 소감은 여기서 듣겠습니다.
네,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워너원, 둘, 워너원. 안녕하세요, 워너원입니다.
자, 우리 제 말은 안 들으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 많이 오시잖아요. 안전 좀 조심해달라고 얘기해 주세요.
아, 네. 여러분, 안전에 유의해서 네, 공연을 관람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자, 누구가 수상 소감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
네, 제가. 네, 제가.
먼저, 야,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어, 일단 저희가 프리미어 쇼콘을 준비하면서 처음이다 보니까 굉장히 미숙한 부분이 많았는데, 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음, 공연을 보러 와주신 팬분들께서 그냥 그날 하루 초, 소중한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를 했었는데, 이렇게 어, 문화대상에서 콘서트 부문 최우수상이라는 큰 상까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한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뒤에서 고생을 같이 해주고 계세요. 어, 저희 프리미어 쇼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오늘 문화대상에 많은 이제 작품을 하셨던 분들도 사실 뒤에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저희 프리미어 쇼콘 같은 경우도 이제 연출을 맡아주신 피디님, 작가님들, 그리고 조명 감독님, 음향 감독님, 무대 감독님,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스태프분들, 현장 진행해주신 스태프분들까지 어, 정말 많으신 분, 많은 분들이 같이 고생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오늘 받은 이 최우수상의 기쁨을 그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씨제이 이엔엠 가족들, 그리고 와이엠씨 식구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프리미어 쇼콘을 찾아와 주신 워너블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프리미어 쇼콘도 그리고 프리미어 팬콘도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항상 좋은 무대, 좋은 공연 약속드리는 워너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워너원 워너원 감사합니다.
네네. 아유, 가지 마요, 아직. 예. 우리 윤지성 군이 대표로 수상 소감을 얘기해줬는데, 우리, 어, 다른 멤버들 소감 좀 들어볼게요. 우리 다니엘. 예, 다니엘. 소감 한번.
어, 되게 이런 시상식인데 저희가 이렇게 많은 문화예술 하시는 분들 앞에서 이렇게 상을 받으니까 더 뜻깊은 것 같고요. 저희 워너원도 음, 이번 연도로 훨씬 더 많이 발전하고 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더 멋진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 용성우 군 있는데 아, 한번 물어볼게요. 올해 새롭게 이제 올해가 시작됐잖아요. 올해를 맞는 각오가 어떤지 한번 물어볼게요.
아, 네. 어, <clears throat> 어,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제 어, 저희가 워너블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서 어, 너무 과분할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저희가 받은 사랑을 다 돌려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끝으로 우리 지훈 군한테도, 지훈 군 저쪽 한번, 예, 수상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큰 자리에서 저희가 상을 받게 되어서 일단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고 저희 워너원 앞으로 더욱더 멋지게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워너원이 오늘 특별 공연도 준비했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네, 팬들은 잠시만 워너원이 준비할 시간을 주시고요. 다음 순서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워너원은 공연 준비를 위해서 잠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워너원은 잠시 준비를 위해서 퇴장을 합니다. 아, 열기가 대단하죠?
네, 이어서 특별상 두 개 부분에 대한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